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 백삼십사 페이지, 백삼십오 페이지 중단원 마무리입니다. 자, 우리 행렬이에요. 자, 지금 이 아저씨 놓고 보면요. 행 두 개, 열 세 개니까, 자, 이 행 삼 행렬이죠. 자, 그러면은, 어, 일 행 이 열 성분을 한번 <laughs> 얘기해 보래. 자, 일 행 이 열이니까 사죠. 이 행 삼 열이니까 얼마가 됩니까? 마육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행렬의 상등에 해당되는 문제고요. 자, 같은 자리에 자, 대응을 해주시면 돼. 자, 일마 A가 일이고요. 자, 이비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오가 되고요. 자, 요 아저씨 요 아저씨 같으니까 씨 플 삼이 사면 되죠. 자, 그래서 일 차 방정식 쪼르르 풀어주면 돼요. A 값은 영이 될 거고요. 자, B 값은 삼, C 값은 일이 되주겠네. 자, 이번엔 행렬의 덧셈 뺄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둘이 더하랍니다. 그럼 성분끼리 더하면 되죠. 얘랑 얘랑 더하면 일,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 얘랑 얘랑 더하면 이, 얘랑 얘랑 더하면은 삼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이번엔 거꾸로 B에서 A 빼랍니다. 자, 그러면 이 아저씨 마 일에서 이를 빼면은 마 삼 이렇게 되겠죠. 이에서 마 삼 빼면 오, 삼에서 마 일 빼면 사, 마 이에서 오 빼면 칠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쏘리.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마이너스 이 비입니다. 실수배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곱하래요. 그러면 이, 마 사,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 육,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자, 삼 에이 마이너스 b입니다. A에다 세 배를 먼저 해서 적을게요. 육, 마 구, 마 삼, 열다섯. 자, B 적어, 적어 놓겠습니다. 마 일, 이, 삼, 마 이. 이 둘을 빼주래요. 됐어요? 그럼 같은 자리에 있는 것이 빼주면은 육, 마, 마 일이니까 칠, 마 구, 마 이, 마 십일, 마 삼, 마 삼이니까 마 육, 열다섯, 마, 마 이니까 십칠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곱하기예요. 자, 우리 곱하기 할 때 일 행 이 열, 이 행 일 열입니다. 그럼 이게 곱하면 뭐 나와요? 이렇게 약분된다고 생각하시고 일 행 일 열짜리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앞에는 가로줄, 뒤에는 세로줄 이렇게 적거든요. 자, 그럼 이 아저씨 마이너스 이십일, 그쵸? 자, 마이너스 칠, 사, 그죠? 오, 육에 삼십 계산하시면 구 나오잖아. 그 다음 이 아저씨 놓고 보는 일 행 이 열이고요. 뒤에는 이 행 이 열이에요. 그러면 일 행 이 열짜리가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가로줄, 세로줄 긋고요. 일, 일 이렇게 만나는 거니까 일 행 일 열이 만나면 일 행 일 열, 그 다음 이렇게 만나면 일 행 이 열이 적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마이너스 이 풀 십이죠. 그치? 그럼 여기는 팔. 자, 그 다음에 육 마 오니까 얼마 되겠어? 일이 돼주겠네. 자, 이번에는 자, 이 행 일 열과 일 행 이 열이에요. 그치? 아, 이 행 일 열. 쏘리, 이 행, 또 뭐하니? 이 행 이 열과 이 행 일 열이 만나죠? 그럼 이 행 일 열짜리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열둘, 사 빼면 팔이 되겠죠? 사, 십이 하면 십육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행 이 열이면은 이 행 이 열짜리가 나오겠죠? 자, 이거를 뭐 이렇게 매번 쓰지 말고 머릿속에서 뿅, 뿅 계산하는 거지. 육, 영이잖아. 영, 육이죠. 그치? 그 다음에 영, 마사. 그 다음 삼, 영이니까 삼. 빵, 빵이니까 빵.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곱하기 하라는 뜻이야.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삼 행 삼 열짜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것에 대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 아저씨 삼, 일 행, 이 행, 삼 행, 열, 세 개가 이렇게 있죠. 자, 이 행은 얘다. 어, 맞는 얘기했네. 그 다음 사 행 삼 열? 야, 이거 삼 행 삼 열인데 사 행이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삼 열입니다. 삼 열은 여기가 되겠죠? 자, 이거 다 더하면 십육이다. 어, 맞네. 그럼 이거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문제 보시면 두 아저씨가 상등이래요. 그러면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겠죠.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이에이비가 사랍니다. 그러면 에이비가 얼마가 됩니까? 어, 이가 돼주겠죠. 그래놓고 A제곱 B제곱을 구하래요. 그럼 곱셈 공식 A 풀, sorry, A마 B의 전체 제곱에서 플러스 이에이비 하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자, 에이비가 이니까 사. 둘이 더하면 얼마나 나오겠어? 오 이렇게 나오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B 행렬이 이거고요. 에이비 더한 게 요렇게 됐대요. 그래놓고 이 아저씨 구하래. 그럼 니네 이 아저씨 이렇게 들어가면 A 행렬은 사, 마이, 삼, 영에서 얘가 넘어가면 빼기 B 행렬 될 거 아니야. 결론은 이거에서 이걸 빼란 얘기죠. 사에서 이 빼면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플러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 삼에서 마마 삼입니다. 육. 영에서 오 뺍니다. 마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이 에이입니다. 자, 이거의 두 배, 사, 마이, 십이, 마십에서 B인 이, 마일, 마삼, 오를요. 뭐 하래요? 빼래요. 그러면 사에서 이 빼면 얼마예요? 이. 마이에서 마, 마일이니까 얼마 돼? 마일. 십이에서 이 빼면 십이에서 뭐하니? 얘, 얘를 빼는 거죠. 그러니까 십오가 될 거고요. 마십에서 마오 하면 어떻게 돼요? 마 열다섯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천천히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곱하기 삼 행렬 A, B에 대하여. 자, 그러면은 어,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행렬 아이에이제이, 아이제이 성분은요, 이걸 따르고요. 자, 이 아저씨를 했는데 이렇게 됐대요. 아, 이거 계산이 조금 귀찮을 뿐이야. 알았어? 자, 그럼 우리 A 행렬은 이행 삼열이니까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삼이잖아. A 행렬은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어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는 뭐 하면 돼요? 일, 일이면 여기다 일, 일 넣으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되겠네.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다 넣어서 계산을 천천히 해주세요. 여기다 일, 이 넣고 계산, 일, 삼 넣고 계산, 여기 보면은 이, 일 넣고 계산, 이, 이 넣고 계산, 이, 삼 넣고 계산. 천천히 하면 돼. 그러면 이, 일, 영, 사, 삼, 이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자, 요렇게 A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그런데 이 아저씨의 결과물이 A 플러스 이비, 얘도 결론은 뭐예요? 이 곱하기 삼 행렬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써볼게요. 다른 행렬이니까 B, 비 십일, 비 십이, 비 십삼, 비 일이일, 비 이십이, 비 이십삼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 이 아저씨의 성분은 또 이번엔 얘를 따른대. 그럼 이 아저씨는 A 플러스 이비 오빠는 어떤 모양이 되느냐? 여기다 일, 일 넣는 거야. 됐어요? 그럼 여기 삼 나올 거고요. 일, 이, 오 나오겠네. 그 다음 칠 될 거고. 이, 일이니까 이, 일, 사 되겠죠? 그 다음 육, 팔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얘가 A야. 그럼 너희들 이비는 삼, 오, 칠, 사, 육, 팔을 서 A가 넘어와서 이, 일, 영, 사, 삼, 이를 뭐 하는 거야? 빼주는 거지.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삼에서 이 빼면 일. 계산하면 되잖아. 천천히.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요거에서 요거 빼면 이거고, 오에서 일 빼면 사, 칠에서 영 빼면 어, 칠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이 아저씨 사에서 사 빼면 영, 육에서 삼 빼면 삼, 팔에서 이 빼면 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현재 얘가 이 비입니다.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이 비가 얘니까 얘를 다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칠, 영, 이분의 삼, 삼. 얘가 B가 돼주겠네요. 계산이 좀 귀찮은 거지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됐어요? 자, 그다음 가볼게요. 이번에는 A 행렬이 이렇게 됐는데 A 제곱의 모든 성분의 합이 뭐가 되래? 영이 되래요. 그럼 계산해보면 되지. K 마이너스 일 마이 일입니다. 자, K 마이너스 일 마이 일이에요. 자, 뿅, 뿅. 자, 곱하면 K 제곱. 자, 플러스 이죠. 그 다음 이 아저씨, 자, 마 K 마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마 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의 모든 합이야. 자, 얘네를 다 더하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고요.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니까 K 값이 일이거나 K 값이 이가 됩니다. 그러면 합은 어떻게 돼요? K 값의 합은 삼이 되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오른쪽 음, 그림은 지하철 노선의 일부분이다. 이 지하철 노선도를 나타내는 사 곱하기 사 행렬 어, 이 있는데 행렬 에이아이제이는 어? 에이아이제이는 자, 성분 어, 이 아저씨를 따른대요. 됐어요? 그러면은 이게 사 곱하기 사 행렬이니까 자, 한번 써볼게요. 그냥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 에이 십사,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삼, 에이 이십사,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이, 에이 삼십삼, 에이 삼십사, 에이 사십일, 에이 사십이, 에이 사십삼, 에이 사십사 이렇게 됐다고 치자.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자, 자 이렇게 됐을 때 I에서 J로, I에서 J로 이동할 수 있다는 일이고요. 한 번에 영은 한 번에 이동할 수 없을 때는 영이라고 한대요. 그래 놓고 여기에 이랬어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놨는데 I랑 J랑 같으면 영으로 읽자. 지금 I랑 J랑 같은 건 여기를 얘기하는 거잖아. 여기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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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래 놓고 이렇게 볼게요. 에이 십이. 자, 일에서 이로 한 번에 갈 수 있냐? 그럼 뭐 하면 돼? 일이잖아. 일. 맞네. 일, 삼. 여기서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거쳐가야 되잖아. 됐어? 그럼 영. 자, 에이 십사. 일에서 사는 한 방에 갈 수 있잖아. 일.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찾는 거야. 그러면은 이 아저씨 봐라. 이거를 보고 보면은 내가 여기 일, 얘네들을 적었으면 에이 이십일은 이에서 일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니? 갈 수 있잖아. 그래서 니네가 이 아저씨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얘네들이 대칭되는 거야. 대칭되는 오빠는 이렇게 대칭돼서 여기 영 적힐 거고, 이 아저씨 이렇게 대칭 적혀서 여기 일 적힐 거라고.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 봐봐. 요거 아저씨 한번 해볼게. 에이 삼, 이. 삼에서 이로는 한 번에 갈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이 아저씨 에이 이, 삼이 일이란 얘기야. 이게 적힐 수 있다는 얘기야. 바로. 됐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이렇게 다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일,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문제에서 제이 행의 이 행의 합입니다. 이 행 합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 차 정사각 행렬 A에 대하여 A에 대하여 일, 영을 만났더니만 일, 이가 됐고요. 영, 일을 만났더니만 이렇게 됐대. 그러면 이 아저씨 이렇게 놓고 푸는 거야. A, B, C, D. 자, 일, 영을 만났더니만 일, 이가 나왔고 A, B, C, D. 자, 영, 일을 만났더니만 자, 마, 삼, 사를 만났대요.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 해볼게. A, 빵. 걔가 뭐 나왔다? 일 나왔다죠? 이렇게 이렇게 만났더니만 C가 이 나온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만났더니만 B가 마 삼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났더니만 D가 사 나왔다 이런 뜻이라고. 아, 행렬 A 나왔네. A 값 일, B 값 마 삼, C 값 이, D 값 사 이렇게 나왔네. 그래놓고 삼, 일 계산해 주래요. 됐습니까? 자, 먼저 어, 유처, 유치하죠. 그러면은 삼, 마 삼, 영, 육, 사, 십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어, 이천이백칠십일 강 중단원 마무리였습니다. 휴쌤입니다.